자, 이번 영상은 아이롱 드라이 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. 첫 번째, 아이롱을 수평으로 들어갔을 때의 디자인입니다. 수평으로 들어갔을 때 연출되는 아이롱 컬 모양입니다. 조금 컬이 강해 보일 수 있다는 단점이 살짝 있습니다. Horizontal과 비교했을 때 차이 느끼실 수 있죠? 컬이 조금 더 또렷하게 연출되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모발 다발의 상단까지 컬을 표현하는데 용이합니다. Diagonal section의 장점, 방향감을 표현하기에 좋은 테크닉입니다. 그리고 horizontal에서 간혹 나올 수 있는 컬의 시작점 부분의 애매한 느낌을 커버해준다. 컬이 아래쪽에만 집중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. 각도가 내려갔기 때문에 상단에 갭이 어느 정도 발생합니다. 그래서 끝부분에만 자연스러운 컬을 낼 때 각도를 다운하시면 좋습니다.
조금 더 컬이 상단까지 표현된 모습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컬을 최대한 모근에 가깝게 표현하기에 좋습니다. 각도 구십 도와의 차이점 느껴지시나요? 더 모근에 최대한 가깝게 확실한 컬을 연출하기에 좋고 각도를 더 들어 올렸기 때문에 상단에 입체감 있는 컬을 표현하기에 좋습니다. 그래서 컬만 표현하고 볼륨까지 살리고 싶지 않을 때에는 각도를 구십 도로 해주시는 게 좋고, 볼륨감까지 빵빵하게 표현하고 싶을 때에는 각도를 두상에서 백이십 도 정도 더 세워주시면 훨씬 도움이 됩니다. 자, 여러분 지금까지 영상 잘 보셨나요? Horizontal, vertical, diagonal, 또 약 두상에서 영 도의 각도로 들어갔을 때, 두상에서 구십 도, 두상에서 백이십 도 들어갔을 때의 컬의 차이까지 비교가 되셨나요? 예쁜 디자인을 연출하는 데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